예, 안녕하세요. 저는 한중차 문화연구회 이근주 회장입니다. 도림원의, 도림원의 원장이기도 하고요. 어, 제가 운남 보이차를 만든 지가 벌써 한 십오 년이 지났네요. 이천일 년도하고 이천오 년도에 운남에 들어가서, 어, 고수차, 그러니까 야생차, 큰 나무 차들을 만들기 위해서 사전 작업을 했고, 이제 이천팔 년도 들어가서 만든 차가 황금보이입니다. 제가 만든 차 중에는 물론 보이차를 대표하는 노반장, 빙도, 어, 식구이, 원시린, 대설산, 뭐 육대차산, 이제 황금보이 이런 차들이 있는데요. 그 중에서도 가장 그 제가 좋아하고 또 아끼고 우리 회원들이 즐겨 마시는 차가 이 황금보이입니다. 이 황금보이는 란창, 스마오 약간 상류 쪽인데 그쪽에 들어가서 그 환경을 보고 너무 좀 감탄을 했죠. 우선은 아름드리 차 나무들, 그 다음에는 천혜의 그 환경, 그런 오지 중에 오지, 정말 그 사람들이 발길이 닿지 않는 그런 지역의 차인데요. 우선 교목 고수차가 말해주듯이 에, 잎이 크고 튼실하고 줄기가, 줄기와 엽맥이 뚜렷하고 백호가 아주 많지요. 어, 이 차를 처음 본 순간, 아, 이 차는 우리 저도 그러고 우리 회원들 소장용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차를 삼 호씨를 찍은 게 아니고 일 킬로그램짜리 크게 찍었습니다. 이제 소장을 하라고요. 그래서 이 이제 황금보이의 특징은 나무도 이렇게 육백 년 이상 된 큰 나무에서 채취한 차고요. 뭐 천 년, 천오백 년 아름드리, 우리 반 아름, 아름드리 반, 아주 뭐 일, 이천 년 된 그런 차 나무인데, 예, 그 차를 만들 때가 이천팔 년도 삼월 말 사월 초. 우선 그쪽 주민들하고 이제 그 나무에 사다리를 놓고 올라가서 채, 채엽을 하고, 낮에는 물론 이제 차를 채엽을 하고 밤에는 덮고 비벼서 이렇게 말립니다. 이제 햇볕에 한 삼 일, 이, 삼 일, 삼 일 이상 말린 차인데요. 너무나 그 차, 아, 이 환경과 차 나무와 그 차의 잎, 그 다음에는 그 차를 마셨을 때의 그 어떤 풍미, 예, 이런 데 정말 반한 차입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차가, 아, 지금 매년 일 년, 이 년, 십 년, 지금 십사 년 차인데요. 그 변해가는 그런 과정들이 차가 아주 벽면도 아주 불구스름하게 황금빛을 띠면서 너무나 이렇게 고노적하게 변해가고, 맛 또한 마찬가지입니다. 약간 금황색을 띠면서, 어, 아주 농도가 짙고 정밀도가 빼어나고, 그 다음에 그 향 자체도 아주 난향, 화향이라 그러죠. 과일향. 아주 이런 독특한 향이 올라오면서 그 단맛이, 단맛이 정말 일품이죠. 그 다음에는 이제 이 황금보이의 특징은 어, 삼십, 사십, 오십 탄까지 우려도 그 맛과 향이 이렇게 이어진다는 겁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이 차를 마시면은 우선은 몸 전체에 어떤 일어나는 그런 작용도 참 좋고요. 어, 상쾌하고, 그 다음에는 목 넘김도 좋고, 이, 입안에서 이렇게 혀 밑에서 돌아올라오는 그런 단맛, 쾌감 이런 게 정말 가히 일품입니다. 그래서, 어, 이 차를 이제 소장하고 있는 우리 회원들이나 저나 참 정말 그 이 차를 그때 잘 만들었다는 그런 이제 좀 생각이 열 분도 더 들고요. 지금 이 차는 지금 보호구역으로 보수로서 지금 차를 못 타게 합니다. 이제 큰 나무 차는 조금 따서 경매를 붙이기도 하는데요. 아주 이제 뭐 일반인들이 접근하기 이제 어려운 이런 차, 나무고 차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어, 우리 오늘 갑자기 이렇게 촬영을 하자니까 뭐 두서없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. 우리 박 선생님하고는 참 오랜 인연입니다. 뭐 십 한 육, 칠 년 동안 이렇게 서로 이렇게 차로서 뭐 많은 이런 얘기들을 주고받고 또 차의 동반자이기도 하고 어, 또 차의 어떤 서로가 나아가는 뭐 길잡이이기도 하는 그런 분입니다. 에, 그리고 다석TV 유튜버도 나날이 이렇게 발전하기를 바라고요. 또 저도 뭐 도움이 되고 할 수 있는 일은 이렇게 또 해서 이 차의 세계를 또 좀 넓혀 나가는데 이렇게 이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